여기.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에요. 있다. 296페이지입니다. 오늘 유보한다라고 했죠? 어저께 유보 추인? 맞죠? 어저께 유보를 1015분이나 해가지고. 아니에요. 어저께 웃으셨는데 잊어버리셨네. 어저께 15분 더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추인한다고. 추인, 오늘 일부 추인할게요. <laughs> 너무 쓰레기 같냐? <laughs> 전액 추인하면 조퇴거든요. 여러분들 15분 하면 <laughs> 조퇴이기 때문에 일부 추인. 예. 자, 해보자. 자, 부당행위 계산부인의 개념. 자, 이쪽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은 특수관계자와의 거래해야 돼. 이쪽 파트는요. 알죠? 일단 부당행위 계산부인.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해보죠, 여러분. 일단 보시면. 자, 여기는 전부 다 무조건 항상 둘이 특수관계자여야 돼요. 부당행위 쪽은 보시면, 자, 갑법인은 원래 흑자법인인데 흑자법인이니까 세금을 내야 되는 놈이고, 그 다음에 을법인은 적자법인이래요. 적자법인이니까 얘는 어차피 벌어봤자 세금도 안 내요. 자, 근데 보시면, 자, 을법인 있죠? 을법인이 갑법인한테 임대를 해주고 있는데 적정 임대료는 100원 받아야 된대요. 근데 얼마를 갑법인은 주고 있냐면 150원을 준대요. 그럼 여기에서 을법인 이득 받죠? 을법인은 임대료 100원 받아야 되는데 150원 받았으니까 50원 이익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갑법인은 임대료, 임차료 100원만 주면 되는데 150원 줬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얘가 손실. 그죠? 그러면 이 두 거래만 놓고 보면 손익의 차이는 없죠. 한쪽이 손실이고 한쪽이 이익이면 세금의 감소는 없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자, 그래서 세금에 좀 손익의 차이는 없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얘가 흑자가 100원이고요. 얘가 적자가 100원이래요. 맞죠? 100원이래요. 그러면 얘는 100원에 손실 났으니까 세금 줄죠? 50원이 줄는데 얘는 어차피 적자라서 세금 안 내는데 50원 이익 받자 세금의 증가는 없죠. 그러니까 손익의 차이는 없죠. 여기만 보면 손익의 차이는 없는데, 그럼 손익의 차이가 없다라는 건 세금의 감소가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얘는 세금이 줄고 얘는 세금의 증가가 없어요. 맞죠? 손익의 차이는 없지만 이렇게 세금의 감소가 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이거 혹시 너희들끼리 짜고 치고 세금 안 내려고 이딴 짓 한 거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요 손실 본 거 있죠. 특히 우리가 세법은 손실 본 거 되게 싫어해요, 여러분들. 왜냐면 손해보면 세금이 줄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갑법인의 지금 거래 있죠. 이 거래를 부당한 행위로, 세금을 줄이기 위한 부당한 행위로 추정을 합니다. 추정. 물론 얘네도 입증하면 저희 부당한 행위 아니에요 라고 입증하면 됩니다. 그 입증하는 거 무시하시고 우리 시험 입증 안 내니까. 그래서 부당행위로 추정을 해요. 그래서 이 손실을 우리가 부인, 네, 부당한 행위로 봐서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자, 인정하지 않겠다. 그래서 얘 어떻게 하냐면 부당하게 상대방한테 50을 더 줬으니까 너는 사유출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자, 분개로 보면 이거죠? 여기. 분개로 보면. 자, 장부는 임차료 150원 나갔으니까 150원 줬겠죠? 근데 부인은 무슨 뜻이냐면 세법상 금액으로 다시 계산하겠다라는 거예요. 요 해당 임차료를요. 그럼 미리 말씀드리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는 세법에서는 시가로 계산합니다. 시가로. 시가로. 그럼 세법은 150원이 아니라 임차료를 100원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세법은요. 그렇죠? 그래서 세법은 임차료 100원. 넌 150원 줬지만 세법은 시가만큼만 준 거로 볼 거야. 그렇죠? 그럼 나머지 50원은 특수관계자한테 부당하게 더 줬네. 그렇죠? 그래서 사외 유출되겠죠? 그렇죠? 부당하니까 영원히 비용을 인정하지, 손금을 인정하지 못해. 손금, 불산입, 부당행위, 사외 유출. 상대방에 따라서 배당, 상여, 기타 사외 유출 이런 거 하시면 돼요. 되셨죠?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부당행위를 설명드리긴 했지만, 이해는 되시죠? 근데 보시면 실제로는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부당행위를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거고요. 실제로는 흑자를 받든 적자를 받든 상관하지 않아요. 상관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손실을 보면 무조건, 예, 우리가 부당한 행위로 봐요, 무조건. 지금은 그 사례를 들기 좀 여러분 이해하시라고 든 거고. 자, 그래서 보시죠. 자, 이제는 좀 사외유출의 또 다른 애가 좀 나옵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우리 사외유출은 전부 다 손금불산입이었죠, 여러분들. 그죠? 보실게요. 이렇게.
자, 을법인이요. 아, 죄송해요. 이번엔 갑법인입니다. 여기. 자, 갑법인이 을법인한테 임대료 100원을 받아야 돼. 시가임대료는 100원이래요. 100원인데 이번에 얼마를 받냐면 60원을 받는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일단 갑법인이 손실이죠. 100원의 임대료 받아야 되는데 60원 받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을법인이 이익. 그죠? 그래서 얘는 손실, 얘는 이익인데 여기선 제가 흑자 적자 안 따졌죠. 원래 그래요. 특수관계자와의 거래 손실 보면 그냥 무조건 부당행위예요. 네가 적자든 흑자든. 자, 그래서 얘는 세금이 감소하고, 그러면 세금이 감소할 때 나중에 하겠지만 이게 손실을 받는데 그게 세금을 줄이는 게 아니면 이때는 부당행위로 안 봐요. 근데 혹시라도 세금이 줄면 부당행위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무조건 손해보는 게 아니라 일단 세금을 부당하게 감소시켜야 돼요. 알죠? 나중에 그 요건 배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얘가 흑자법인이라고 가정, 알죠? 흑자법인이어가지고 40 손해봐가 세금 줄대요. 알죠? 그러면 얘를 부당한 행위로 봐가지고 이 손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손금 불산입 44유출이에요. 여기까지 되시겠죠, 여러분들? 네. 자, 근데 이제 분개가 이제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개가 나와요. 여태까지 우리 사유출은 전부 다 유출이었죠, 유출. 맞죠? 보세요. 자, 장부는 임대료 받았으니까, 일단 이거 인정하고, 임대료 받았으니까 60원 잡겠죠, 임대료를요. 이렇게. 차변의 현금, 대변의 임대료 60원. 그렇죠? 근데 세법은 임대료 얼마로 볼까요? 야, 네 40원 이 손실 인정하지 않아? 세법은 임대료 시가로 볼까? 100원 받은 거야, 너는. 알죠? 그래서 차변에 현금은 60원 들어왔지만 세법상 금액으로 다시 계산합니다. 100, 이렇게. 그럼 차변에 뭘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상한 게 나와요. 뭐냐, 여태까지는 더 나간 유출, 사회유출, 유출이 그 나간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덜 들어왔잖아요. 100원의 임대료 받아야 되는데 60원 받았죠. 맞죠? 근데 차변에 사유출입니다. 여러분들, 선생님 유출 아닌데요? 덜 들어왔는데 왜 유출이에요? 이 생각을 분명히 하세요. 저 처음에 그랬거든요. 맞죠? 그러실걸요. 저랑 비슷할걸요, 여러분들. 머리 크기는 제가 압도적이지만. 그렇죠? 뭐냐면은요. 자, 제가 사유출 이렇게 설명드렸죠. 뭐냐면 사유출은요, 내가 부당하게 유출을 하잖아요. 부당하게 유출을 하면 그 상대방한테 부당한 이익을 준 거다라고 했죠. 그게 핵심이에요. 부당한 이익을 준 게 사유출의 제대로 된 정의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건 더 줬기 때문에 부당하게 더 줘서 이익을 준 거고, 이번에는 부당하게 덜 받았죠. 덜 받았으면 이익 준 거예요. 40원만큼. 이해되세요? 그래서 꼭 띄우겠지만 사유출은 상대방한테 부당한 이익을 분여한 거다. 이렇게 분여가 줬다는 뜻이에요. 알죠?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봐요. 굳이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걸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해석합니다. 세법은. 분개를 나누면 이렇게 해석해요. 일단은 시가 임대료가 100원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분개를 이렇게 봅니다. 너 일단 임대료 100원 받았다. 이렇게. 그럼 상대방이 그러겠죠. 요 갑이 그럴 거 아니에요. 저 60원 받았는데요. 임대료 60원 받았는데 왜 현금 100원 받았다라고 하세요? 맞죠? 근데 세법 이러는 거예요. 일단 시가 임대료 받았다. 받았다가 상대방한테 을법인한테 다시 40원을 줬다. 이렇게 해석하겠다라는 거예요. 맞죠? 줬는데 손해봤죠? 부당하게 더 준 거니까 40원, 요거 사유출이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끊어서 해석하, 끊어서. 시가 임대료 받았다가 그 즉시에 상대방한테 부당하게 줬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특수관계자한테. 그러면 이렇게 하면 60원이 차변에 적힐 거야, 아마 현금이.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유출은 부당한 이익을 준 거다라고 부당하게 40 덜 받았으니까 이득을 준 거예요. 40원만큼. 그래서 사유출이라고 이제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알죠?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건 다 손금 불산입 쪽이었지만 이렇게 입금 산입 쪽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12장은 입금 산입 쪽 실기가 나와요. 알죠? 여기 입금 산입이죠, 여러분들. 알죠? 그래서 입금 산입, 네, 부당행위, 특수관계자와의 거래 손해봤으니까 상대방에 따라서 배당, 상여, 기타 사유출. 아시죠? 그래서 여기, 예, 우리가 여기 있죠. 사유출이란 이익을 부당하게 준 거다. 요게 핵심이다라는 거. 아시죠? 이렇게. 물론 여러분들이 이 분계에 익숙치 않으니까 제가 처음 할 때는 이렇게 끊어서 설명을 해요. 자, 끊어 설명. 넘어가고요. 이거 하고 쉴게요. 여러분 이거 하고 쉴게요. 전 내일 9시 반부터 나와서 6시까지 수업해요, 여러분들. 부럽죠?
돈 많이 벌어서 <laughs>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들이 주말에 안 하시려고 하겠죠. 당연히 저도 하기 싫어. 근데 원장님께서 네가 안 하면 어떡하니? <laughs> 감정에 호소하는 오류? <laughs> 어디서 더 해봤어. 제 국어 할 때 뭐 무슨 오류 있잖아요. 어디서 들어본 게 있어가지고 그냥 씹으라 됐어요. <laughs> 자, 농담이고 해보시면. 자, 그럼 우리가 부당행위로 보는 건 뭐냐? 일단 무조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예요. 그렇죠? 아, 요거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라고 무조건 부당행위 아니에요. 예, 세금을 부당하게 줄여야 돼요. 세금을. 알죠? 부당한 감소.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은 말 문제는 나오겠는데 실기에서는 컴퓨터가 걸러줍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요, 현저한 이익을 줘야 돼요. 현저한 이익을. 자, 무슨 말인지 해볼게요. 자, 여러분하고 저하고 특수관계자예요. 알죠? 특수관계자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컴퓨터 300만 원짜리 있죠. 예를 들어서 슈퍼컴퓨터 300만 원짜리를 304만 원 주고 산 거예요. 304만 원? 그럼 비싸게 샀으니까 제가 손해봤죠. 그럼 세법이 그러는 거예요. 쓰레기 같은 놈 300만 원짜리 304만 원에 사? 특수관계자의 거래 손해봤구만. 쓰레기 같은 놈 제재 이렇게. 너무하잖아 이건. <laughs> 맞죠? 그래서 이익을 무조건 손실 봤다고 무조건 제재하는 게 아니라 손실을 좀 많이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 5%. 아이고 죄송해요. 일단 띄워놓을게요. 여기 5%입니다. 여기. 시가 대비 5% 이상 손해를 봐야 돼요. 또는 5%도 있고요. 3억 원 이상도 있는데 굳이 이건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실기용으로는요. 컴퓨터 알아서 해주니까. 다 띄웠으니까 미리 하죠. 자, 일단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는 행위 당시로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러분들의 대주주였어요. 대주주. 우리 대주주는 특수관계자고 소액주주는 특수관계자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의 특수관계자예요? <laughs> 그렇죠? 무슨 말인지 다 주식 두 주 가지고 있어가지고 우리 특수관계자다. 우리 부당한 거래를 해보자. 그러면 이제 거기서 뛰쳐오겠죠. 여기서 저기 좀 이상한 분 한 분 오셨다고. 그렇죠? 근데 이재용 부회장이 와가지고 우리 부당한 거래를 해보자. 네, 네, 회장님 이렇게. <laughs> 당연하죠. 그래서 대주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싸게 물건 살 때는 제가 여러분들 대주주였는데 주식을 다 팔아버렸대요. 그래서 올해 연도 말엔 대주주가 아니래. 알죠? 그러면 특수관계자라는 행위 당시에는 대주주 특수관계자잖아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면 다 여러분 안 걸리려면 행위 당시로 하지 않으면 다 장난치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당연히 직원은 특수관계자 맞아요. 경제적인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조세의 부당한 감소. 이거 당연하죠. 고가 매입. 손실. 그 다음에 저가 양도. 싸게 판 거 손실. 그 다음에 용역의 고가 매입은 뭐예요? 뭐 수수료 많이 준 게 되겠죠, 여러분들. 또는 저가 양도 용역 싸게 제공한 거. 그 말이고. 근데 우리 이거 기억나세요? 용역 중에서 우리 임대 있었죠, 여기. 사택 제공. 맞죠? 우리가 사택 제공할 때 낮은 임대료 받죠? 우리 그때 출자 임원 뺀 나머지 애들의 사택 제공 이익은 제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랑 같이 연결시키셔야 돼요. 여기 우리가 사용인, 그 다음에 비출자 임원, 임원이랑 사용인은 특수관계자잖아요. 맞죠? 근데 출자 임원이 아닌 나머지 우리가 임직원이란 뜻이죠. 얘네들한테는 사택 제공해요. 사택 제공할 때 낮은 임대료 받았다. 이거 특수관계자와의 거의 손해본 거잖아요. 맞죠? 제재하지 않아요. 사택 제공 이익은 출자 임원 빼고는 제재하지 않겠다라는 거, 저가 양도는 괜찮다라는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중소기업 직원의 주택구입자금 대여액. 요것도 낮은 이자 받는 거잖아요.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맞죠? 이것도 문제 삼지 않았으니까 괜찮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거랑 연결시키시고. 자, 넘어가고요. 이거 무시할게요. 넘어가고. 아, 일단 10분 쉰다고 했죠? 자, 10분 쉬셨다가 5시 12분에 마지막 교시 하겠습니다, 여러분.